눌러주게. 은미야, 난 이 그림이 마음에 들어.
무사 마음에 들까?
한라산.
이게
한라산 이거 딱 보고 있으니까 색감도 막 안정적이고 마음에 들고.
목소리 크게 고릅써 이게 무슨 갑자기 얌전 연출을 캠수까?
이거는 뭐라? 다람쥐?
이거 저기 숨닭이라고 저기 오창영 교수님이 그 특허 받은 걸 거다 아마.
응.
이거 이거 무슨 저기 송이 송이 이렇게 다듬어내 영양 붙여놨지? 뭘로 붙여놨는지 모르는데 떼지지도 않아요.
응. 아, 먹는 송이?
송이 먹는 송이가 어디 있을까? 그 화산섬에 나오는 송이 돌 얘기하는 거 아닐까?
나 좀 무식해?
잘도 고마우다. 그거 이거 이것도 하고서 이게 이 이렇게 만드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데 하는데 이거 뭔가 이신 거답니다.
응. 음.
이거 이런 거에 이거 자연에서 만든 거 아닐까? 이거 색깔이 이게 자연적인 색깔 다 나온 거 아닐까?
아, 이렇게 해서 그림. 음, 음. 다 뭐, 그렇지 뭐.
이거는 내가 볼 때는 돌가루 좀 섞은 거 닮아?
아, 아, 소리가 돌가루 소리 난다.
예, 흙하고 흙하고 뭐 다른 거 분명 섞었으다.
아, 아, 돌가루 소리 나네.
이거 예. 저건 깨진 항아리 막 멋지지 않을까? 흔들락 흔들락 햄신게?
흔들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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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락. 아이고, 들어봐.
<laughs> 그런 말 안 들어봤을까? <laughs> 엉이 자랑할 때 그거는 아닐까?
흔들락, 흔들락. 허연, 안 해요. 이것도 한라산.
아니, 한라산 저기 잘도 예쁘지 않을까?
아, 부, 응. 아유, 색깔.
한라산이 어떤 이치로 예쁘게 예쁘게 색깔을 하는지 몰라.
응, 색감이. 이거 다 한라산 그림들이네, 다.
한라산에 밑에 꽃이 있는 것 같고 동백꽃 같기도 하고.
음.
이거는 제목이 향기래 넙디다. 꽃 보면 뭐 향기가 남수가?
아.
어떤 햄수까? 생각이. 뭐 햄수까 지금?
<laughs> 향기, 향기 맡으면
나지 않음수다. 그림이우다 그림. 예.
향기가 일본어로 뭐?
가오리 데스네.
아이,
고리잖아요 됐어요. 고리와 얼음. 가오리 됐어요.
얼음, 어, 얼음.
가오리. 아 조심하세요 조심해요.
이건 뭐? 아, 이거 범섬 아니냐, 이거?
나, 난 이거는 예, 아무리 봐도 모르구다.
이거 범섬 같아. 범섬? 저거 네모반듯한 거.
그걸 어떤 알아낸다.
이거 범섬이잖아.
나 이거 교수님한테 물어봐야 돼. 그라. 뭔 섬인지.
나 말이, 나 말이 맞아.
예. 이거 완전 짱구가 짜놓까 짱구. 이거 무슨 이거 삐딱행해. 이거 이거 안 해도 보여줄까? 진짜
그건 안 해도 될 건디.
거먹하마씨. <laughs> 아 이거 나 이거 이거 되게 마음에 완전 마음에 들어.
막 몸에 들었구나.
완전 나답지 않은?
너 닮은 짜리 몽땅.
어디가?
<laughs>
건행 사수게. 아이고 진짜.
이거 너가 샀나?
산 거지. 삐딱 삐딱행 짜리몽땅행 산 거 아닐까.
아,
옛날 옛날 나 과거의 모습 생각해가지고.
꼭 너 닮은.
맞아 마시.